이번 이야기는 무서운 이야기 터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유흥가다 보니까 밖에서 취객들이 떠든 소리도 들리고 네온사인도 휘황찬란했거든. 근데 졸다가 깨보니까 평소 주변이 늘상 보던 모습이 아니고 쥐죽은 듯이 조용한 거야. 가게 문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밖에 상황이 보였는데 분명 밖에서 끼리끼리 뭉쳐 다니는 사람들도 보이고 불빛도 요란한데 그 소리가 가게 안까지 들어오질 않고 내가 서있는 자리만 묘하게 공간이 뒤틀린 것처럼 느껴지더라고. 별일이다 싶어서 고개를 두리번거리다가 무심코 마네킹을 봤는데 그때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어. 글쎄 마네킹의 목 부분이 돌아가서 내가 있는 쪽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거야. 진짜 입 밖으로 욕이 저절로 나온 상태로. 마네킹 목을 제대로 돌리려고 다가서는데 머릿속에서 번개에 맞은 것처럼 번뜩하고 드는 생각이 있는데 그건 바로 가게 매니저가 며칠 전에 나보고 한 말이었어. 그 말이 뭐였냐면, 모자 같은 상품을 진열하려면 머리 있는 마네킹을 샀어야 했는데 이 마네킹들은 머리가 없어서 진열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렇게 매니저가 했던 말이 생각나면서 내가 입을 쩍 벌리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서 있는데 머리가 돌아간 그 마네킹 주변에 서있던 다른 마네킹들의 머리가 똑같은 속도로 조금씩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야. 숨이 멎을 것 같은 공포로 손발까지 쩌릿쩌릿한 느낌이 들은 바로 그때 갑자기 물속에 가라앉았다 떠오르는 것처럼 숨이 훅 하고 쉬어지더니 눈이 번쩍 뜨였어. 그러니까 나도 꾸벅꾸벅 졸면서 가위에 눌린 거지. 눈을 떠서 미친 듯한 속도로 주변을 둘러보는데 밖에서 들린 소리가 가게까지 전달되는데도 도저히 거기 못 있을 정도로 무서운 거야. 나를 등지고 서있는 마네킹들한테 언제 다시 있지도 않는 머리가 생길지도 모르고 말이야. 결국 사업을 하는 직원이 오기 전에 가게 문을 열고 밖으로 뛰쳐나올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다음 날도 어김없이 매니저가 오기 전에 사입해 온 옷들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고 결국 사람이 구해질 때까지만 일하고 그 매니저는 그만두는 걸로 이야기가 됐어. 사입하는 직원은 끝까지 본인이 한 일이 아니라고 억울함을 주장했고 나도 어쩔 방도가 없었던 거지. 그리고 나도 가게에서 소름 끼치는 가위에 눌리게 되었고 직원들 간의 불화도 생기고 그러니까 사실 점점 애착이 없어지더라고. 몸도 마음도 너무 지치고 아무리 돈이 중요하다지만 이건 도저히 사람이 사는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기회를 봐서 정리를 하겠다고 선배한테 말 꺼내려고 했는데 어이없게도 이상한 데서 사고가 터지게 된 거야.
가게가 그렇게 되고 나서는 회사에서도 지친 상태로 지내는 날이 많았는데 핸드폰으로 전화가 한 통 온 거야. 바로 가게 매니저였는데 손님 중 한 분이 신고를 해서 기관 같은 데서 사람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횡설수설하면서 전하는 거야. 내가 무슨 말이냐고 천천히 똑바로 말해보라 그러니까 한참 웅얼거리더니 그 기관에서 나온 사람을 바꿔줬는데 나보고 이 가게 사장님 되시냐고 하면서 엄청 코치코치 이것저것 캐묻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는 사장이 아니고 투자를 하고 가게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지금 좀 와봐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 회사에서 일하는 중이라 곤란하다고 하니까 그럼 실질적인 사장 연락처를 좀 알려달라고 하는데 일이 심상치 않은 거야. 일단 끊고 조퇴를 하고 가겠다고 기다리라고 한 다음에 선배한테 연락을 했는데 선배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나보고 가게 운영을 어떻게 했냐고 되려 큰 소리를 치는 거야. 기가 막혀서 일단 선배도 가게로 오라고 하고 나도 나가서 봤더니 그때까지 가게에 카드 단말기가 없었어. 물론 현금 영수증도 불가능했고 말이야. 지금이야 단 몇 천원 어치를 사도 현금 영수증을 꼬박꼬박 받지만 그땐 사실 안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았거든. 대학생들은 특히나 그랬고 카드가 안 된다고 하면 깎아줄 테니 현금으로 내라고 하며 대부분 순응하고 그냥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였어. 내가 선배한테 카드 단말기는 도대체 언제 들어오냐고 몇 번을 물어봤는데 그때마다 뭐 대리점이라 문제가 어쩌고 이러면서 차일 피일 미루기만 했었거든. 그 문제로 몇 번 부딪히니까 나도 사실 나중에 포기 상태였는데 며칠 전에 어떤 손님이 카드를 내밀었다가 안 되고 현금 영수증도 안 되니까 그걸 가지고 신고를 한 거야. 그리고 보니까 오픈을 한 지 한참 지났는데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확인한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 하, 참, 나도 진짜 개념 없고 어리버리했던 거지. 결국 그 일을 계기로 선배와 내 사이는 돌이킬 수 없게 벌어지게 되었고 나는 투자를 했던 사람이니까 별 문제가 없었는데 선배는 세금 중 일부를 탈세한 것도 있었고 이것저것 문제가 좀 많았나 봐. 사건이 좀 지나고 소문을 들어보니까 대여섯 개 정도 되는 옷가게 중에 큼직큼직한 거 정리를 하고 몇 개만 유지를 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
물론 나도 그때 당시 사입해서 재고로 남아있던 옷들이 있는지라 보증금 전체를 다 회수하지 못했어. 뭐 법적인 문제까지 들어간다면 못 받는 건 아니었지만 그땐 이래저래 힘든 일이 많아서 그냥 아주 큰 몹시 비싼 떡 사먹었다 생각하고 말자 싶었던 거지. 가게를 정리하면서 필요 없는 옷걸이 같은 걸 내가 집어오기도 했고 그 근처 장사하는 아줌마들한테 나눠주기도 했는데 그중 한 아주머니가 하는 말씀이 너무 상심 말라고 하면서 그나마 일찍 발 빼고 나오길 망정이지 그 자리에 망해 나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고, 그 가게가 터가 자체가 원래 그런 터라고 하시는 거야. 원래 그냥 세를 주면 안 되는데 주인이 돈에 눈에 멀어서 저런다고 혀를 차시면서 말이야. 그 말 듣고 보니까 전에 아저씨가 한 말이 완전 거짓말은 아니었구나 싶은 게 소름이 돋았는데 그 후로 그쪽이 대학 가고 유흥 가다 보니까 내가 자주 지나다니곤 했거든. 근데 내가 가고 핸드폰 대리점이 들어왔다가 얼마 못 버티고 가방을 파는 가게로 바뀌더니 또 바뀌고 또 바뀌고 그곳은 아직도 그렇게 주인을 못 찾고 있더라고. 정말 그런 터라는 게 존재하긴 하나 봐.